십이 번 같이 볼 건데 문제 잘 읽어볼게. 이주기 원자 X, Y, Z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낸대. 그럼 일단 X, Y, Z는 모두 다 이주기라는 걸 알려준 거고, 루이스 전자점식은 원자과 전자의 개수를 알려주잖아요. 얘 점 네 개니까 십사 족, 얘 십육 족, 얘 십칠 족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럼 이걸로 이루어진 분자 가와 나가 있다는데 X도 이주기 십사 족 비금속, Y도 이주기 십육 족 비금속, Z도 이주기 십칠 족 비금속이니까 비금속으로 비금속으로 이루어진 가와 나는 둘 다 공유결합 물질이다 라고 기본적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내가 부족한 전자 개수만큼 내 주변에 공유전자쌍을 형성해줘야 되는 건데 가와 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정보를 받았는지 볼 건데, 첫 번째, 가는 X랑 Y 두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. 두 번째, 나도요. X랑 Z 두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. 각각 어떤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려줬어. 그리고 또 뭘 알려줬냐면 분자식을 알려주긴 했는데 X, Y, A래. 그럼 우리 이 분자 하나당 가, Y 원자가 몇 개 포함되어 있는지 아는 거야, 모르는 거야? 모르는 거야. 근데 확실히 알고 있는 건 얘는 X 몇 개짜리다. 한 개짜리다. 얘도 X 몇 개짜리다. 한 개짜리다 라는 건 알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머리를 돌려야 되는데 X 원자 하나가 Y 원자 A개랑 결합을 하고 있대. 그럼 어쨌든 이 안에서 X 원자는 안정할 거 아니야. X 원자가 안정하다는 건 X 원자는 전자 몇 개 부족한 애니까. 네 개 부족한 애인데 얘가 안정해졌다는 건 얘 주변에 전자쌍 네 개를 모두 다 형성했다는 거지. 근데 여기는 X 원자 몇 개짜리야? 한 개짜리잖아. X는 한 개가 전부예요. 그럼 X 원자 한 개가 두 개 부족한 Y 원자랑 결합을 형성한대. 그럼 X 원자 한 개가 Y 원자 한 개랑 결합하면 둘 다 안정해질 수 있어, 없어? X는 네 개를 형성해야 되는데 Y는 두 개만 형성해줘. 그럼 두 개 두 개 주고받으면 X는 여전히 홀전자 몇 개가 놀고 있다. 두 개가 놀고 있잖아. 그럼 불안정한 거죠. 그럼 X 원자 한 개는 두 개의 공유전자쌍을 형성할 수 있는 Y 원자 몇 개랑 만나야 돼? 두 개랑 만나야지 세 개 원자가 모두 안정해질 수 있는 거죠. 그걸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, 해서 X 원자 네, 한 개가요, 두 개 부족한 Y 원자 두 개랑 만약에 만난다면 얘는 네 개 부족하고 얘네들은 두 개씩 부족하니까 X 원자가 갖고 있는 홀전자 중에 두 개를 왼쪽에 있는 Y 원자랑 주고받고 X 원자가 갖고 있는 홀전자 중에 두 개를 오른쪽에 있는 Y 원자랑 주고받았고, Y가 갖고 있던 놀고 있는 전자쌍 두 개, Y가 갖고 있던 놀고 있는 전자쌍 두 개를 그대로 그려주면 Y도 주변에 여덟 개, X도 주변에 여덟 개, Y도 주변에 여덟 개의 전자를 만족하니까 세 개 원자가 모두 안정한 분자를 설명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네 개 부족한 X 하나가 두 개 부족한 Y 몇 개랑 결합할 때 안정해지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A가 이라는 걸 설명해야지 우리가 방금 전에 칠판에서 복습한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. 같은 흐름인데요. 나도 네 개 부족한 X는 한 개인데 한 개 부족한 G원자 B개랑 결합했대. 그럼 네 개 부족한 X 한 개는 한 개 부족한 G원자 몇 개랑 결합해야지 모든 원자가 안정해질 수 있어. 네 개죠. 해서 X 원자가 자기가 갖고 있는 홀전자 네 개 중에 하나를 G랑 주고받고 또 하나를 G랑 주고받고 하나를 G랑 주고받고 하나를 G랑 주고받아서 결국엔 네 개의 G원자랑 전자쌍을 하나씩 공유할 때 X원자가 주변에 여덟 개의 전자를 만족하는 안정한 상태가 될 수 있고요. G원자들은 원자의 전자점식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각각 세 개의 놀고 있는 전자쌍, 비공유 전자쌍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의 전자쌍만 형성해도 각각의 G원자는 여덟 개의 안정한 분자를 구성할 수 있어요. 해서 B가 사가 된다라는 거 계산할 수 있으면 여기 단원에서 요구하는 대부분의 개념은 어쨌든 우리가 정성적으로 머릿속에 갖고 있는 겁니다. A는 이고 B는 사니까 기역은 틀렸어요. 가에는 다중결합이 존재하냐고 하는데 우리 이거 루이스 구조로 한번 바꿔보면 Y랑 X 사이에 X랑 Y 사이에 이중결합 두 개 있는 거죠. 이중결합도 다중결합에 포함되니까 니은은 맞아요. 자, 공유 전자쌍수를 세볼 건데 여기는 공유 전자쌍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있네. 나에는 공유 전자쌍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있네. 그래서 공유 전자쌍 개수는 같으니까 니은만 맞는 일 번이에요. 근데 공유 결합의 개수는 여기는 공유 결합 두 개인데 여기는 공유 결합 네 개 있으니까 개수는 공유 결합 수는 다를 수 있죠. 어쨌든 니은만 맞는 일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 우리 이 분 뒤에 교과서 백십이 페이지 결합의 급성 들어갈 거니까 이거 문제 복습하시고 질문 있는 사람 하세요.